오늘 또 이제 농구 모임 한다고 해가지고 바스켓볼로 준비했어요. 사실 농구공에 트라우마가 좀 있어요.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농구를 좀 했어요. 키 크려고 농구했었는데 이게 든 다음에 튕겼거든요, 땅에다가. 그대로 눈에 맞았어. 아! 이렇게 눈탱이 밤탱이 돼가지고.
오늘 그래서 잘하는 분들을 또 오셨어요.
좋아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손은 거들 뿐. 창피해.
내가 오늘 날씨가 덥다 해서 패딩 좋게 입고 왔어.
오, 진짜.
벌써 땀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뭐야. 좀 앞에 가주실 수 있어요? 네. 저 여기서 할게요, 이제부터. 이제 맞을 것 같으니까.
난 쌈장.
저희 그룹이 키가 좀 큰 걸로 유명합니다.
대체로 큰 편이에요.
맞아요.
네.
제가 그게 아니고 큰 거예요. 앰퍼샌드 원!
예!
킥스타트!
예!
아, 사실 이제 앰퍼샌드 원에 제가 아는 친구가 있어요.
네.
시윤이라고. 오늘 또 안 온대요?
자고 있을 거예요.
형 이제
아, 진짜.
그리고 운동을 잘 좋아하질 않아요. 약간 집에 있는 걸 좋아해가지고.
다들 이렇게 뭐 농구를 좀 하세요?
저는 일단 중학교 때 전국대회.
슈퍼 한번 볼까요? 오!
오늘 지영 바지가 약간 뱀 같아가지고 좀 스네이크처럼
그러네요.
이게 스네이크하게 해야 돼.
경기장을 좀 잘 휘저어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예능 캐릭터예요?
그러니까 운동구 하러 와가지고.
아, 진짜요? 잘 부탁드릴게요. 저도 입을 할 예정이어가지고.
아, 진짜요? 나머지가 잘 해줄 거예요.
사실 캐나다에서 농구 선생님이었어요.
진짜요?
네.
어디, 연령대가 어디였어요?
11살?
오, 나쁘지 않은데?
진짜요? 제가 이제 캐나다 이제 11살 친구들과 굉장히 좀 스펙이 비슷하거든요.
오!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많이 알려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이제 우리 한 팀이니까 나는 말 편하게 해도 될까?
아, 네, 당연하죠.
무조건.
편하게 해주세요.
네.
나도 말 편하게 해줘. 근데 사실 농구 나 진짜 못하거든? 그 약간 쪽집게 강의 있을까?
몸이 잘 사용해야 돼요.
아, 맞아.
이런 거.
막 박스 아웃 이런 거 하잖아.
오!
박스 아웃!
혹시 포지션 보통 뭐 하시는?
나는 포지션을 많이 못 고르더라고.
아,
뭐 가드 하지 않을까?
우와, 뭐야.
우와. 심상치 않은데?
시원해.
장난 아닌데?
키가 너무 커.
여기 맞아?
잘못 찾아온 것 같아요.
여기 태릉 아니야? 우리 중에 누가 제일 커? 너가 앞장서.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물어보겠지만 제가 지금 이 자리 맞죠? <laughs> 아, 좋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각자 이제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주장을 맡고 있는 윌프레드라고 합니다.
Where are you from?
아, 저 엄마가 한국 사람이고 아빠가 나이지리아 분이세요. 네, 제가 3달 전에 전역을 했어요, 군대.
오! 뺑뺑!
네.
동아리 회장 맡고 있는 오준경입니다.
부회장 맡고 있는 진영수라고 합니다.
김민서라고 합니다. 진용이라고 합니다. 한승호라고 합니다.
강민욱이라고 합니다. 이하림이라고 합니다. 김세현이라고 합니다. 박찬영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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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진행하면 될까, 오늘?
저희가 원래 연습할 때 뭐 속공이나 슈팅 연습 메인은 사실 달리는 거예요. 그래서 체력적인 소모가 좀 오늘 많이 클 예정이고 좀 힘들 수도 있어요.
말씀 전에 너무 죄송한데 목소리가 왜 너무 좋아요.
아, 예, let's go.
한번 시작해볼까요, 바로?
아, 네. 1, 2, 3, 타자 모임중! Let's go! 이제 스트레칭 진행할게요.
좋습니다.
Side pull이라 해가지고 자, 다리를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아이고.
오케이, 유연성을 길러 오늘.
Lunge and twist 이런 식으로 양쪽을 진행하면서 갈 거예요. 스트레칭 딱 한 이 정도로 간단하게 마무리를 하고.
좋습니다.
자, 이제 다음 걸로 side step을 넘어갈 건데, 자, 갈 땐 오른발을 밀고 왼쪽 다리를 쭉 뻗을 거예요. 빰, 빰, 빰. 찍고 다시 돌아갈 때 빰, 빰, 빰. 이걸 5번 완복을 하는 거예요. 자, ready! 예, 계속 가, 계속 가. 5번이야.
이거 맞아요?
네, good. 네, 맞아요. 좋습니다.
아, 나 창피한데? 아, 왜 창피하지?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예! <laughs> 둘이 싸웠어? 오케이! Let's go. 승모야! 승모야!
밀리지 마, 밀리지 마! 밀리지 마!
어디가, 어디가? 아, 얘 파닥거리는데? 괜찮아? 약간 승모가 기세로 하는구나.
그러면 다음 거는 제가 숨이 너무 차가지고 잠깐만.
아, 괜찮습니다. 진짜 편하게 하세요. 여러분 알겠죠? 모임장님도 힘들어하는 운동입니다.
자, 앞으로 뛰다가 잔발을 잡고 오른쪽으로 side step을 갈 겁니다. 그리고 여기 왔을 때 뒤로. 그리고 다시 side step. 한 번 더. 그리고 다음 주 출발. Let's go, let's go! 오케이, 이거 side step, 오케이. Nice!
다음 출발! Nice. 오케이, good. 오케이, good. 오케이, 다음 출발! Nice. 오케이, 바로 go! Nice. 오. 예. 다음 출발.
Go go, 승모 let's go! 잘하는데? 뭐야? 저거 잘해. 뭐야? 슬로우 걸렸는데?
오케이. 네, 이제는 속공 연습을 할 건데 시범 보여드릴게요. 자, ready, go! 한 번 더. 그냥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게 될 건데, 이션님 먼저.
아, 좋아요.
Let's go!
Let's go, let's go!
승모 let's go! 뭐야. 오케이, 캠든. 브라이언.
우리 팀의 최장신. Let's go! 영수 선생님!
아, 자칭으로 이제 저희 그룹에서 농구를 제일 잘한다고. 잘하네. 오! 지호가 잘하네.
지호이.
원래 너네 농구 막 이런 거 해? 취미 이런 거?
저희가 거의 대부분이 되게 활동적이어가지고.
아, 진짜?
네.
둘이 좀 농구하고
저는 캠빈이 형은 축구. 아, 진짜? 막 풋살 막 애들 많이 하잖아.
맞아요, 맞아요.
크래비티.
맞아. 우리 승준이도 크래비티 그 친구들이랑 막 축구하고 그랬다던데? 팀이 있어, 걔는 아예.
네.
난 안 해.
룰은 어떻게 될 거냐면 일단 제한 시간은 없고요. 득점을 10점을 해야 끝나는 거예요. 3점 라인 안에서는 다 1점으로 진행할 거고 3점 라인 밖에서 이제 슛을 넣었다. 그럼 2점으로 카운트를 해서 진행을 하시면 돼요.
저희가 뭐 팀명 정했잖아요.
맞아요.
이제 의미는 그냥 앰퍼샌드 원과 온앤오프 합쳤고요. 네, 앰퍼샌드 원입니다.
오, 앰퍼샌드 원.
오늘 목표가 세레모니 하나 따기. 그걸로 가자고. 우정을 다져보자.
네.
앰퍼샌드 원 화이팅!
킥볼 할게요. 예. 이쪽으로 가자, 이쪽으로. 걸어줘, 걸어줘, 걸어줘.
걸어줘, 걸어줘, 걸어줘. 어디 갔어? 어이씨.
Let's go!
여기 가져, 가져.
Nice!
예, 리바, 오케이.
아, 나만 뛰는 것 같지? 잠깐만, 잠깐만. 저 심판님, 이대로 가다가는 우리 두 친구 한 번도 꼭 못 만질 것 같아서 <laughs> 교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수비, 수비, 수비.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가.
오케이,
한 번 걸 때 나 두 번. 승모근 올려, 승모근 올려. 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승모 올려. 뭐야, 야바이 나왔다, 야바이. 오케이, 승모, let's go! 좋아, 좋아. 잠깐만, 잠깐만. 보여봐. 우리 5명 나 들어가도 돼요? 5대3. 5대3. 3대3 계속. 오!
리바, 리바, 리바.
잠깐만요. 경기 편집하죠. 경기 편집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약간 조롱당하는 기분이야. 아니면 우리가 3대2로 해보자. 3대2.
저쪽을 2로 만들어.
저쪽을 2로 만들자. 내가 한번. 1.5. 1.5. 1.5. 승모, 너 승모 내려. 너무 올라갔어. 좋아, 좋아. 아, 협상하러 왔습니다. 그 이제 또 탭팀의 명성이 있잖아요. 저도 이제 완전 초보자 입장인데 지금 3대3으로 하면 그렇잖아요. 그래서 2명으로. 예. 명예롭게. 저희 3명의
당당하게 나오시죠.
아, 예. 저희 3명이고 2명, 3대2로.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세레머니, 세레머니. 저 세레머니 한번 딸게, 세레머니.
그리고
오.
자이언트, 자이언트. 오케이, 타임아웃. Nice, nice.
일단 세리머니 하나 봤다.
봤다.
아, 쏘리, 쏘리.
고글보이!
뭐야. Nice! Let's go, nice! Nice, nice! 들어. 오!
저희 교체 한번 진행할게요.
자, 이렇게 셋이 한번 해볼게요.
아, 좋아, 좋아.
하고 바꿔줄게요.
아, 회장님 지금. 오! 지금 우리 팀에 아무도 리바를 딸 생각이.
엠퍼랜드 공으로 시작.
아, nice, nice. 두 명이 한 명 수비야, 두 명이 한 명 수비.
Nice!
잡아야 돼요. Nice!
오,
오케이.
오, 뭐야?
수비 좀 해봐. 수비해, 한 명씩 막으라고. 진짜 한 명씩도 아니고 두 명씩 잡을 수 있어 지금.
지금 몇 점 남았어요?
2점 남았어요.
잠깐 타임! 우리 2점 남았거든? 에이스로 한번 가자. 할 수 있어, 얘들아, 할 수 있어! 아, 까비. 승호야, 승호야! 다시 가! 다시 가!
야, 뭔가 힘 빠지는데 세레머니가 근데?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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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작전 타임 쓸게요, 작전 타임.
오케이. 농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이거야.
많이
이대로 가자.
좋아. 역전까지 가고 있어.
역전. 화이팅, 화이팅! 가자, 가자, 덩크! 오! 승모 괜찮아?
교체 하나 있어요, 교체. 찬영 같이 들어.
괜찮아? 교체? 오케이, 오케이. 쉬어, 쉬어, 쉬어.
오케이, 오케이.
패스! 아, 진짜 미안해! 얘들아, 안 뽑을게. 두 명 뽑으려다가. 미안해, 미안해.
들어간다.
아! 헤이!
아, 왜 이래,
Good shot, good shot!
패러다이 가라!
저희가 또 준비한 게 있습니다. 운동하고 나면 좀 먹어줘야 되잖아요. 저희 모임 중에 굉장히 다회차 출연한 친구거든요. 한 끼 통살!
한끼통살에서 신제품이 나왔다고 합니다. 저당 5분 순살 닭다리죠. 소스의 깊은 맛을 그대로 담았는데 당은 1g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이제 껍질 없이 살코기만 오븐에 두 번 구워가지고 겉은 쫄깃, 속은 촉촉, 완전 쫄깃탱글한 새로운 식단관리 아이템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곤약 현미 볶음밥이에요. 가마솥 직화 방식으로 찰진 식감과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속세의 맛, 포만감 있게 식사 가능해요. 사실 한끼통살이 소스 닭가슴살 중에 브랜드 만족도 1위래요. 누룽지 삼계탕 맛과 닭볶음탕 맛, 그리고 라면 맛까지 굉장히 다양하게 나왔다고 합니다. 이제 입맛 따라 골라 먹는 재미가 있죠. 100% 국내살 통 닭가슴살이어가지고 굉장히 건강에 좋고 완벽한 그 자체입니다. 제가 직접 다 하나 먹어보면서 가장 좀 저의 입맛에 맞는 걸 골라봤어요. 저당 5분 순살 닭다리살 버터커니 맛과 매콤 숯불 맛 누룽지 삼계탕, 닭볶음탕 맛, 곤약 현미 볶음밥, 버터 장조림 맛. 자, 이렇게 해서 5종 15개 가격이 정상가에서 43% 할인된 가격 29,800원! 모임중 고른 세트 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맛이 있다니까 마음껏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로 확인해주세요. 혹시 먹어보신 분 계세요?
저는 실제로 지금 한끼통살 먹고 있습니다. 저 지금 먹고 있어요.
한마디 해주시죠. 진짜 소비자로서.
한끼통살 진짜 소스 다양하고 너무 좋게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저는 다 먹으면은 또 먹을 의향이 있습니다.
자, 일단 한 입씩 먹어볼까요? 토핑이 많이 들어가 있죠? 진짜 진짜입니다. 곤약 현미볶음밥. 저당 5분 순살 닭다리살. 오!
진짜 맛있어.
이건 닭볶음탕 맛.
야, 이거 뜨겁다.
진짜?
진하고
그치. 매콤 숯불 맛.
닭다리살이야? 저는 일단 인삼 맛이.
진짜. 누룽지 삼계탕 맛이고 이게 다 신제품이에요.
이거 드셔봤어요?
뭐예요, 그게?
이게 진짜 맛있어.
진짜 이거는 진짜.
아, 이거 말고 이거 말고.
밥이랑 먹어야 될 것 같아.
근데 박도.
약간 닭꼬치 느낌.
그러니까.
좀 맵다. 오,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같이 먹자고.
맛있어요.
저거는 약간 진짜 약간 오리고기 맛도 나요.
근데 사실 또 이런 질문하고 싶었어요. 뭐 이런 얘기도 될지 모르겠지만 뭐 싸운 에피소드 같은 거 있어?
저희는 오히려 좀 싸우라는 얘기를 들을
아, 진짜? 우리는 그만 싸우라고 하는데. 그만 싸우라고. 그만 좀 싸우라고. 이유가 없어요. 그냥 이제 뭐 놀렸다. 왜 놀리냐. 끝.
보통 제가 주장이다 보니까 형들이고 뭐고 경기 안에 들어가면 그냥 계속 독설을 날려요. 다들 형들인데 또 상처받고 하니까 끝나고 제가 가서 사과하는 게 그게 약간 저희가 싸우는 이런 느낌.
아, 누가 가장 좀 이렇게 독설을 많이 들어요?
윤겸이라는 친구가 많이 뛰다 보니까 경기 안에서 답답한 면이 있으면은 뭘 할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좀 상처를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끝나고 제가 커피 한번 사주면서 미안하다 이런 식으로.
뭐 쌓인 거 뭐.
자기한테는 관대하지만 되게 남들한테는 좀 각박한 게 좀 있지 않나.
아, 앰퍼샌드도 뭐 이렇게 멤버들에게 이 자리 비롯해서 할 말 있나?
아, 어제 있었던 일인데요. 저희가 스케줄 끝나고 이제 숙소 와서 되게 힘든 피곤한 상황이었는데 자려고 하는데 계속 막 간지럽히고 옆에서. 그래서 어제 한 지호랑 한 1시간 대치하다가 그 바로 브라이언한테 가서 브라이언 형이 아 no 지호 소리가 내가 들렸어.
맞아. 지호, let me
저도 그래요. 저도 이제 막 막내한테 맨날 이렇게 치대는데 요즘에는 10번 부르면은 한 2번 대답해줘요.
아, 그렇죠.
하루에 3번만 불러요. 저한테.
똑같아요. 일부러 안 들리는 척 하더라고요.
네. 모임장님께서는 원래 한국에서 좀.
네. 그 외국인 학교를 다니다가.
아, 진짜요?
네.
그럼 약간 이제
저는 미국이고 여기는 캐나다.
그냥 어떻게 보면.
오, 진짜요? 어디 살아요? 샌프란.
오, 야우.
저는 시애틀, 저는 보스턴 살다.
진짜요?
상암.
상암. 나 전주시티 보이.
전주시티. 션이 본명은 아니죠?
아니에요. 창현이에요, 본명. 네, 전주시티에서 태어났는데 션 본명은 좀. 원래 본과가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본과가 있는데 농구를 왜 그렇게 재밌어서 하시는 거예요?
다 열정이에요.
열정?
네. 학창시절 때 농구를 다 많이 하면서 좋아하는 마음도 커지고 다 그렇게 모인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게 또 얘기를 들었는데 올해 수상을 했다고 들었어요.
저희는 약간 재능이 있었지만 형들에 가려져가지고 군대를 갔다 오니까 형들이 다 졸업했더라고요.
아, 이제
그래서 바로 첫 대회 나가서 우승하고 그리고 다음 전국대회 나가서 또 우승하고. Too easy. 근데 장난이고 다들 되게 열심히 하고 이번에 한번 해보자라는 이런 마인드 덕분에 약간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오, 멋있네요. 이제 탭의 좀 목표가 뭐예요?
그리고 앞으로 있는 모든 대회를 나가서도 약간 좋은 성적 거두는 게 일단 목표인 것 같아요. 가장 큰 목표. 네.
응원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곧 있으면 컴백이잖아요.
맞아요. 네. 타이틀곡 안무를 한번 보여드릴까?
너무 좋죠.
괜찮아요?
저희는 이제 오늘 경기 도중에 굉장히 편파 판정으로 저희를 도와주신 심판!
MVP로 뽑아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이션님과 앰퍼샌드 원 분들과 함께 농구하면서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어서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뽑은 MVP는 아까 농구할 때도 이제 몸을 사리지 않는 오늘 MVP로 선택했습니다. 승무님입니다.
오!
Nice, nice. 오, nice. 오, 승모근 올라간다, 승모근 올라간다. 오.
모임중 출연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 이렇게 또 오늘 MVP까지 되니까 너무 행복하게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은 모임중! 와, 어렵다. 덕이 한번 당해주고. 이션 좋아하셔가지고 이션으로 하신 거예요? 빰빰빰빰빰빰 빰빰빰.
이거 퓨즈 보여주셔도 괜찮으신가요? 플리에 이 올라오고 그대로 스스 up.